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HJ중공업 같이 한번 살펴보셔야겠죠. 자, 오늘 여러분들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월요일인데 불구하고 지금 여러분들 어때요? 14% 넘게 엄청나게 강한 상승 다시 한번 나와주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매번 영상마다 강조를 드렸어요. 우리 HJ중공업은요, 지금 구간대에서 팔고 나가는 구간대가 아니라 무조건 사서야 되는 구간대이다 라는 점 매번 영상 통해서 강조를 드렸습니다. 자, 드디어 관련된 모멘텀이 나와주고 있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코스피가 4,000을 돌파를 해주는 역사적인 날이에요. 지금 우리 여러분들 저와 함께 그 역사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제가 지금까지 가장 최근까지 우리 HJ중공업 엄청나게 많이 업로드를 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 지금은 우리가 파는 구간대가 아니라 쓸어 담으셔야 된다라고 여러분들 보세요. 3일 전 영상, 5일 전 영상인데 어때요? 확신 갖고 쓸어 담으세요. 확신 갖고 쓸어 담으세요. 계속해서 말씀을 드려요. 맞죠 여러분들? 자, 이틀 전 영상도 그랬고요. 6일 전 영상도 그랬고요. 정말로 꾸준하게 우리 HJ중공업 분석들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제가 왜 확신을 가지라고 이렇게 여러분께 지금껏 말씀을 드려왔는지를요. 그쵸? 자, 여러분들 마스가도 마스가지만 지금 이제 남아있는 게 뭐예요? 우리 에이펙 정상회담 남아있어요. 그쵸? 근데 이게 경주에서 열리거든요. 경주에서 울산까지 차 타고 1시간이고요. 울산에서 여러분들 부산 영도까지 또 차 타고 1시간이고 영도에서 거제까지 차 타고 1시간인데 트럼프는 여러분들 차로 이동하지 않고 헬기 타고 이동하는 거 여러분들 잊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HD 현대중공업을 필두로 해가지고 뭐 세진중공업, 그리고 우리 HJ중공업, 그리고 한화오션이나 삼성중공업 등 이러한 대한민국 대표 조선 기업에 방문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점을 언급을 드리면서 결국에 주가는 기대감으로 가기 때문에 우리 HJ중공업 같은 경우에 지금은 파는 구간이 아니라 미친 듯이 쓸어 담으셔야 되는 구간입니다 라고 항상 강조를 드렸어요. 자, 당장에 여러분들 제가 10월 23일 날 업로드 드렸던 영상 간단하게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보시면요, 제가 이쪽 영상에서 왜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가지셔야 되는지 한라 IMS라는 기업이 대선조선을 인수한다 라는 것을 여러분께 말씀드렸고, 트럼프가 방한 때 조선소 둘러보는 일정을 지금 현재 조율 중이다 라는 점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도를 펼쳐서 여러분께 설명을 도와드렸죠. 이 부분 쭉쭉쭉 넘기시고 제가 이쯤부터 뭐라고 말씀드리는지 간단하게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됩니다. 이제 에이펙 정상회담까지 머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거의 딱 일주일 정도 남았는데, 자, 그동안 여러분들 시장의 수급들은요, 우리 조선 관련된 쪽 그리고 방산 관련된 쪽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뭐 반도체도 마찬가지겠지만 여러분들 제가 분명하게 짚어드렸어요. 조선 그리고 방산 그리고 반도체 여러분들 집중해보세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오늘자 제가 관심 종목 넣어놓은 이 종목들 어떻게 지금 현재 여러분들 가고 있죠? 자, 우선은 우리 조선 굉장히 많은 수급들 들어오고 있고요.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방산 또한 수급을 받아주기 시작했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장에서 삼성전자가 드디어 10만 원을 넘었습니다. 반도체 쪽에도 미친 듯한 수급이 지금 현재 들어오고 있어요.
자, 그리고 제가 주말 토요일에도 영상 업로드를 드렸습니다. 10월 25일자 영상인데 이 영상도 간단하게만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가 항상 영상마다 뭐라 그래요, 여러분들? 조금 시간이 걸릴 수는 있더라도 우리 여러분들 전부 다 탈출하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왜 그러냐면 우리 HJ중공업 여러분들 조선주 중에서 가장 높은 수익률을 기록을 해줬던 종목이 바로 우리 HJ중공업이에요. 자, 왜 그러냐면 신고가 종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건 당연한 소리 아니야. 예, 맞습니다, 여러분들. 당연한 소리인데 이 신고가 종목들의 특성을 여러분들께서 좀 아실 필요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신고가 종목에서는요, 사람들의 광기가 어느 정도 붙어준 다음에 그 바로 다음번 스텝이 뭐냐면 차익 실현 물량들을 소화시켜주는 시간이 어쩔 수 없이 필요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데 이 차익 실현 물량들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 있잖아요. 주가가 지지 구간을 깨고 이탈 발생되면 끝난 겁니다. 근데 만약에 지지 받고 계속해서 버텨주잖아요. 그러면 다시 가요. 자, 우리 HJ중공업 일봉 차트를 보시지 마시고 여러분들 주봉 차트로 보세요. 그러면 한눈에 보십니다. 보이십니다. 자, 보셨을 때 어때요, 여러분들? 지지 구간 때 지지 받아주고 지금 고개 들어주고 있죠. 자, 더 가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왜 자, 이 영상 통해서도 분명하게 여러분들한테 이건 더 갈 수밖에 없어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당시에 주가가 얼마였어요? 26,500원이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오늘의 주가가 얼마죠, 여러분들? 32,900원이에요. 자, 당시 영상 보시고 미리미리 담아 놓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이미 여러분들 수익률 20% 구간대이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일요일이었습니다. 바로 어제였죠. 1100분이 넘어가시는 분들께서 확인을 해주셨는데 제가 여기서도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자, 지금까지 주가도 굉장히 여러분들 빳빳하게 잘 눌려있는 상황을 약 한 달이란 기간 동안 힘을 딱 눌러놓고 있는 거 여러분들 잘 보이시죠? 그리고 주가가 빠지지 않는다는 건 어떠한 모멘텀을 기다리고 있는 것인데 이 관련된 모멘텀은요, APEC 정상회담 통해가지고 이때부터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요. 자, 더 쉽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지금은 파는 구간이 아니라 사는 구간입니다. 지금 자, 이렇게 바로 어제 영상 통해서도 여러분들한테 지금 구간대는 사는 구간이에요, 여러분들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결론적으로 이제 이 최고가 34,350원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제가 그래서 지금 당장 좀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도 조금만 기다리셔라. 이 시간이란 기회비용 녹이시면 HJ중공업 어쩔 수 없이 올라갈 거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탈출 가능하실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트럼프가 언제 방한하죠? 트럼프 내일 모레 옵니다. 여러분들 29일 날 방한 일정이 잡혀 있어요. 자, 근데 지금 월요일부터 이렇게 32,000원, 33,000원까지 돌파 try가 나와주고 있다는 거. 자, 그러면 수요일 방문 일정 전까지 내일이죠, 여러분들. 바로 내일 화요일까지 이 기대 심리가 여러분들 작용을 할 수밖에 없다고요. 이 말인즉슨 내일까지는 주가가 더 올라갑니다 라는 겁니다. 오늘 새롭게 진입하신 분들 여러분들 오늘 매도하시면 안 되겠죠. 내일까지는 지켜보세요. 적어도 화요일까지는 여러분들 지켜보실 필요가 있겠고, 자, 수요일날 만약에 방한을 했는데 조선소 방문을 하지 않는다 이러면 이거 악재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주가가 큰 폭으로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우리 내일 화요일날 여러분들 적당한 타점 자리 나왔을 때는 분할로서 매도로 여러분들 대응을 할 겁니다. 일단은 조금 덜어놓고 조금만 들고 가고 이런 방식으로 일단 한 50% 정도의 비중은요 확정적으로 수익 실현 맞춰 놓고요. 나머지 한 50% 정도만 들고 가보는 이런 전략이 지금은 가장 좀 필요할 때이지 않을까. 트럼프가 대한민국 조선소 방문을 해줄 확률도 물론 너무나 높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은 지금 이 조선업 부활이 굉장히 절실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요.
해양 패권을요, 중국한테 넘겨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근데 지금 미국 입장에서는 일단은 더 급한 사안이 있죠. 뭐예요, 여러분들? 시진핑이하고 무역 협상, 관세 협상을 마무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당장의 트럼프는요, 대한민국은 어차피 동맹 국가이고 일본도 동맹 국가이고 한국과 일본에 관련된 조선업 협력은요, 시간 문제이다 라고 생각할 가능성도 있다는 거예요. 자, 지금 현재 미국 트럼프는요, 지난 7월에서 8월 달에 유예를 했었던 90일 관세 유예를 이제는 여러분들 확정을 지어야 될 때가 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높은 확률로 조선업 방문하지 않고 시진핑과 바로 정상회담 하러 갈 가능성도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우선은 당장 내일장 화요일까지는 여러분들 더 끌고 가세요. 추가적으로 주가는 더 올라줄 겁니다. 그렇지만 내일만큼은 여러분들 우리 50% 정도는 비중 매도를 일단은 해보자 라는 거죠. 분명히 존재하는 리스크까지는 우리가 안고 갈 필요는 없습니다. 트럼프가 수요일 방문해요. 그렇다면 화요일까지는 기대 심리가 시장에 작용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 화요일까지는 이 기대 심리를 이용을 하지만 수요일에 여러분들 분명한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우리가 좀 관리를 해보자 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우리 HJ중공업 제가 팔고 나와야 될 땐 우리 여러분한테 일괄적으로 말씀을 도와드릴 거예요. 현재 저하고 저희 구독자님들 평단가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 HJ중공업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약 24,100원에 여러분들 진입을 맞춰놨습니다. 세진 같은 경우에도 20,100원, 삼영엠텍 같은 경우에도 11,450원인데 우선은 내일쯤 돼가지고 한 번은 싹 털고 다시 한번 매수 타점을 잡고 진입하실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아직까지도 타점 신청 못하신 분들 계시면요, 다시 한번 편안하게 구독자인 것만 인증을 진행해 주시면 되세요. 영상 상단 나와 있는 저 개인 번호 010-8236-8354번으로 구독이요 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아, 저희 구독자님이시구나 라는 것을 제가 알아볼 수 있겠죠. 저희 구독자님들만 그룹으로 제가 저장을 맞춰놓고요. 우리 HJ중공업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제가 직접 진행하고 있는 이 관심 종목들 매매를 진행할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타점들 공유를 도와드릴 겁니다. 원전 있고요, 로봇 있고요, 반도체 있고요, 조선 있고요, 2차전지 방산 등등등 지금 이렇게나 많은 종목들 우리 여러분과 함께 끌어가고 있는데 저는 단타는 절대 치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단기 스윙 관점으로 일주일에서 한 2주일 정도 여러분들 끌고 가면서 목표 수익률 한 50% 정도를 목표하는 사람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만큼 타점들도 남발하지 않습니다. 딱 명확한 자리 나왔을 땐 진입하고요. 또 명확한 자리에선 일단은 팔고 나오고요. 이렇게 딱딱딱딱 짚어드릴 테니까 이 타점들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구독자인 것만 인증을 진행해 주시면 되세요. 구독이라고 편안하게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고 저는 영상 시청하면서 이렇게 메시지 창 키는 게 너무 귀찮아요 하시는 분들은 영상 아래쪽에 있는 고정 댓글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세요. 거기에 링크 하나 있는데 그 링크 클릭하시면 제 번호가 자동으로 입력이 된 메시지 창이 나올 겁니다. 문의 내용 땡땡하고 딱 되어 있을 건데 여기다가 구독 두 글자 적으시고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3초 만에 신청 가능하시다는 것도 간단하게 참고를 해주시고, 자, 백문이 불여 일견이라고 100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시는 게 여러분들 훨씬 나으시겠죠. 뭘 보세요? 지금 우리 주식장세 순환매 장세잖아요.
이 순환매 사이클을 어떻게 이용을 하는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 매매 일지들을 전부 다 보여드릴 겁니다. 한번 딱 보시면 아, 순환매는 이렇게 이용하는 거구나. 원전하고 로봇에 많이 들어갔던 자금들이 반도체랑 조선으로 들어오네. 그리고 나서 2차전지랑 방산으로 가네. 이런 순환매 사이클을 여러분들께서도 이해를 하고 계시다면 굳이 이런 유튜브 영상 보지 않으셔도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혼자서 매매를 하실 수 있을 만한 힘이 생기신다고요. 자, 그래서 그 포인트를 설명을 도와드려 볼게요. 순환매를 어떻게 이용을 하면서 어떻게 돈을 벌어가는지 제 매매일지 같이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로봇주입니다. 한라캐스트 같은 경우에 여기서 우리가 진입했고요. 팔고요. 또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최근엔 여기에서 새롭게 진입했죠. 휴림 로봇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서 진입하고 여기서 한번 팔고 나오고 그리고 다시 재진입 그리고 다시 팔고 나왔습니다. 클로봇도 비슷하죠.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진입했고요. 최근에 또 팔았죠. 로보티즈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고 나왔고요. 진입했고요. 팔고 나왔고요. 진입했고요. 팔고 나왔고 진입했고 여기서 한번 판 다음에 다시 재진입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수익 실현했죠. 하이진 R&M입니다. 자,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여기서 진입했고 판 다음에 진입한 다음에 최근에 또 수익 실현하고 빠져나왔습니다. 로보스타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았고요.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고 나왔어요. 제닉스 로보틱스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한번 팔고 나오고 다시 재진입했죠. 아직 팔지 않았어요. 다음은 조선주입니다. 가장 먼저 HJ중공업 같이 한번 보시면 여기서 진입하고 한번 팔고 나오고 또 재진입해서 여기서 팔고 바로 또 재진입 그리고 여기서 팔고 나왔습니다. 세진중공업도 마찬가지죠. 비슷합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팔고 나오고 재진입하고요. 팔고 나왔고요. 한화엔진입니다. 요 구간에서 잘 매매를 진행을 하다가 여기서 매도를 하고 여기서 다시 진입했는데 반등 나오지 않아서 추가 매수했고요. 추가 매수했고요. 여기서 여러분들 수익 실현했죠. 태웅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좀 잘 매매를 진행하다가 여기서 마지막 매도를 하고 나와서 여기서 다시 재진입했는데 반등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물렸죠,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최근에 추가 매수 진행했습니다. 다음은 원전주입니다. 두산 에너빌리티죠. 가파른 상승세 동안 매매를 잘 진행을 하다가 지옥 같던 3개월 박스권 구간대에서 여러분들 여기서 팔고요. 여기서 샀고요. 여기서 팔고요. 여기서 샀고요. 지금 현재 보유 중이죠. 우리기술입니다. 우리기술도 마찬가지로 최고점 근처에서 잘 매매를 진행했는데 여기서 재진입했죠. 근데 반등 나오지 않아가지고 추가 매수했고요. 추가 매수했고요. 여기서 한번 털고 나온 다음에 다시 재진입 그리고 털고 나왔고요. 최근에 다시 재진입했습니다. 우진입니다. 우진도 진입했고 팔았고 진입했고 팔았는데 여기서 다시 재진입했어요. 근데 생각보다 큰 반등이 나오지 않아서 일단은 보유를 했죠. 왜냐면 이쪽 해당 구간대 라인을 넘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번 추가 매수하고 여기에서 팔고 나온 다음에 재진입 또 팔고 나오고 그리고 최근에 다시 재진입으로 현재 보유 중입니다. 다음은 반도체입니다. 한미반도체 이쪽 구간에서 잘 매매를 진행을 하다가 여기서 진입했는데 여러분들 이날 굉장히 큰 폭으로 빠졌죠. 여기서 1차적인 손절이 한번 좀 발생됐고요. 자, 여기서 다시 재진입하고 지금 여러분들 엄청난 수익 구간이죠. 하나마이크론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소소하게 익절하고 다시 재진입하고 요만큼 여러분들 먹었어요. 100% 수익을 여러분께 안겨드렸고요. 다시 최근에 재진입했죠. 제주반도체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팔고 나온 다음에 여기서 다시 한번 들어가서 이쪽 구간 수익 실현 이후에 최근에 재진입 그리고 다시 한번 팔고 나왔습니다. 아직까지는 보유하고 있지 않아요. 새로운 매수 타점 기다리고 있고요. HPSP도 마찬가지죠. 여기서 진입했고 여기서 팔고 나온 다음에 다음날 다시 재진입 그리고 팔고 나와서 또 아래 구간 잘 잡고 여기서 팔고 나왔어요. HPSP도 마찬가지로 새로운 매수 타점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되는 종목들은 이미 여러분들 정해져 있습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주도 테마 안에서 주도주를 여러분들도 찾으실 줄 아셔야 돼요. 같은 테마 안에 있더라도 다 같은 종목이 아니듯이 주도주를 잘 찾는 분과 그렇지 못한 분들의 수익률은 어마무시하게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매를 하고 있는 이 주도주들 종목명부터 매수한다면 매수 타점, 우리가 매도한다면 매도 타점들 그때그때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요, 영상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간단하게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참고를 하실 수 있게끔 제가 매매를 진행할 때마다 공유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안한 마음으로 필요하신 분들은 요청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버튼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만 꼭 좀 여러분들 눌러주시고, 자, 간혹 가다가 저는 몸이 한 개인데 어떻게 이렇게 많은 구독자님들께 동시다발적으로 문자를 줄 수 있는지 이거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자, 그래가지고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어떤 방식으로 문자를 일괄적으로 보내드리고 있는지 제 소개도 간단하게 드릴 겸 같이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간단하게 제가 답장을 어떻게 드리냐를 같이 한번 보시면 요청이 막 몰릴 때 여러분들 제가 일일이 핸드폰으로 한 분 한 분 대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대량 문자 발송 사이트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다 라고 아니면 뭐 신호 뭐 이렇게 어떤 방식이 됐든 간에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요. 제가 확인을 하고 나서 우리 여러분들을 이쪽 이 주소록에 추가를 시켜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현재 2,000분이 좀 넘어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HTS 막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가 타점이 떴다 했을 때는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추가를 시켜드려요. 완전히 즉각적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여기에다가 대응 타점들을 적어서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 아래쪽 보시면요. 제 번호인 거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 자, 예를 들어서 뭐 하이드로 리튬이다 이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어 놓은 문자 폼 위에다가 뭐 종목이랑 종목 번호 그리고 매수 매도 손절가를 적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좀 추가를 해가지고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 하이드로 리튬도 같이 한번 보시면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7월 17일 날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렸기 때문에 당시에 제가 드렸던 문자 내역을 같이 한번 보셨을 때 이런 식으로 7월 17일 그리고 제 핸드폰에 이렇게 문자 내역이 남죠. 자, 그래서 7월 17일 날 차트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하이드로 리튬 시가가 1302원이었고요. 고가가 1314원, 저가가 1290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1300원 미만 매수 타점에서 여러분들 만약에 대응을 하셨으면, 자, 그 이후엔 차트가 어떻게 됐죠? 3연상이 나왔고요. 제가 2,500원을 걸어드렸기 때문에 딱 이 정도 라인에서 여러분들 매도 타점을 걸어드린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번의 수익 실현을 하실 수 있었던 기회가 분명히 있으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2,500원 매도가 기준 1,300원에 우리가 진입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약 92%의 수익을 제가 다시 한번 챙겨드릴 수가 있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때그때 이 대응 타점들을 받아보신 다음에 진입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만 92% 수익을 챙겨가셨겠죠. 자, 현재도 2,000분이 살짝 넘어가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좀 받아보고 계신데 채널 구독자 수에 비하면 조금 여러분들 좀 적은 수치입니다. 그래서 나도 한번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영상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8236-8354번으로 구독 혹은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일일이 한 분 한 분 확인을 한 다음에 이렇게 우리 구독자 주소록에다가 추가를 시켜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자연적으로 추가가 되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실시간 대응 타점이 필요할 때마다 여러분들 선택을 해가지고 대량 발송 문자를 도와드리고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다시 한번 재차 강조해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저희 채널 구독 버튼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한테 인증만 진행을 해주세요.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주소록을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추가가 가능하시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유튜브 보시다가 갑자기 문자 보내시는 게 저는 좀 번거로워요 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아래쪽에 여러분들 고정 댓글을 제가 하나 걸어놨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하나 있을 건데요. 모바일 전용으로 실시간 대응 타점 신청하시는 링크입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면 이렇게 여러분들 문자 메시지 창이 딱 알아서 나올 거고 제 번호가 이미 입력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아래쪽 보시면 문의 내용 땡땡 되어 있는데 여기다가 우리 여러분들 뭐 각각의 니즈 맞게끔 구독이면 구독, 아니면 소통방 참여를 희망하신다면 참여 이렇게 적어주신 다음에 전송하기 버튼 누르시면 원클릭으로 해결되시니까 이것도 참고를 해주시고요. 어떠한 방식으로든 구독자인 것만 인증만 여러분들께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